오늘 1일차인데 제가 오늘 웹드라마 촬영이 있어서 짐을 조금 챙겨서 나가보려고 합니다. 우선 요거를 제가 오늘 읽을 책에 커버를 씌워서 나가보려고 하는데
아니, 이게 진짜 귀여운 것 같기는 해.
아, 그리고 약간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이잖아, 이 커버가.
어, 맞아.
약간 나를 에겐으로 만들어줘.
<laughs> 맞아, 맞아.
짜자잔. 이거랑 그리고 또 요거 책갈피를 하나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이렇게 자석이에요. 이렇게 너무 귀엽죠? 이렇게 해서
좋다.
어, 너무 편하더라고.
촬영하고 있는데 대기하는 시간을 이용해서 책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생각보다 이 작은 게 엄청 밝아요.
엄청 밝다.
엄청 세, 엄청 세. 그리고 작아서 좋아.
그러네. 안 무겁고.
조명을 가지고 다닐 수 없잖아.
첫째 날 성공!